누가복음 22장 25절로 26절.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. 아멘. 주께서 주신 믿음, 사랑, 소망으로 착한고 좋은 마음으로 우리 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게 하소서. 우리 주 하나님의 뜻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주와 및 은혜의 말씀께 의뢰하며 간청합니다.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늘 인도해 주시기를 겸손히 의뢰하고 따르게 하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